안녕하세요. 오늘은 색연필 꽃그림 과정에서 자주 질문해 주시는 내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전사를 왜 하는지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두 가지의 종이를 사용하는데요. 스케치를 할 때 사용하는 일반 복사용지와 색연필로 칠할 때 사용되는 제도 패드지가 있습니다. 스케치를 할 때에는 연필로 그렸다 지웠다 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일반 복사용지도 있고 전사하는 과정부터 색연필 칠하는 과정까지 사용하는 제도 패드지가 있습니다. 문질러서 사용하는 일반 지우개도 있고 연필 자국만 톡톡 치면서 없애주는 퍼티 지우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퍼티 지우개를 사용하는 이유는 종이의 변형이 생기지 않도록 불필요한 자국 없이 깨끗하게 칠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도 패드지에 바로 스케치를 해서 그릴 수도 있겠지만 색연필이 그려지게 되는 종이는 지우개 자국이나 눌림 자국 등 종이의 변형이 있게 되면 색연필이 일정하게 표현이 되지 않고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서 일반 복사용지 같은 얇은 종이가 아닌 세 배 정도의 두꺼운 제도 패드지를 사용하는 것이고요. 깨끗한 상태에서 바로 색연필을 칠할 수 있게 전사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스케치한 종이 뒤에 새까맣게 칠해서 전사를 하는데요. 어차피 그림이 배겨나올 거라면 먹지를 대고 하면 안 되겠냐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힘들더라도 사비로 하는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꽃 한 송이를 그려놓고 먹지로 전사한 경우도 있고 사비로 까맣게 칠해서 전사를 한 경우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밝은색 꽃 같은 경우에는 흑연이 거의 보이지 않도록 지워놓고 색칠을 해야 되는데 먹지를 대고 그린 꽃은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연필로 전사한 꽃은 퍼티 지우개로 가볍게 지워지는 것이 확연하게 보이실 거예요. 먹지에는 약간의 기름 성분도 있어서 잘 지워지지 않고 색연필을 칠할 때 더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힘들지만 사비연필로 전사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전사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리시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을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좋은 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